네, 안녕하세요. 잡다한 브랜든의 브랜든입니다. 아, 지금 좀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목소리가 많이 가라앉았네요. <laughs> 예, 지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제 예, 수요일날 한번 차트 한번 설명드리려고 해요. 자, 보시면은 어제 열 시죠? 열 시에 지금 이십일선 지지를 받았잖아요. 노란 거 이십일선, 예, 이십일선 지지를 받았죠? 여기 보시면, 그죠? 그 다음에 또 십일선 지지받고 올라가잖아요. 예. 그리고 여기서 또 백이십일선, 예, 뚫지 못하고, 음, 거쳤죠. 그 다음에 계속 십일선 지지받고 또 여기서도, 여기서 보시면은 이십일선 지지받고, 예, 뚫지 못하고 다시 또 올라가 상승하죠. 여기서도 이 근방에서 지금 잠깐만, 여기는 열한 시 반, 어, 장 개장했던 거죠. 그러니까 좀 내려왔다가 아래 꼬리 길게 달리면서, 예, 상승이 나오죠. 전 고점, 네, 이, 여기를 돌파를 하죠. 네, 돌파하면서 올라가죠. 네, 이거 지지 같은 거 이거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오늘 설명드리려고 뭐냐면, 자, 보세요. 한번 이제 수식을 한번 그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어, 추세선 한번 그을게요. 자, 이것만 봤을 때, 예? 무슨 패턴이라고 보세요? 일봉, 일봉상이거든요. 일봉상 봤을 때 이게 무슨 패턴이죠? 예. 그래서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도 지금 낮아지잖아요. 무슨 패턴이에요? 헤드앤숄더지만 역 헤드앤숄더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더블유 패턴 나오면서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날 어때요? 이날 쳐볼게요. 뭐 십이월 십육일, 그리고 자, 그러면은 십이월 이십일, 그 다음에 십이월 이십육일, 일월 이일, 일월 칠일. 그러면 당연히 어때요? 이 다음은, 다음은 상승이겠죠. 예, 상승. 그죠? 그러다가 일월 이십이일 날 찍고 다시 또 하락을 하죠. 음. 자, 볼게요. 여기 저점이죠. 저점 이만 육백구십사.
이만 칠백육십삼이죠? 저가가 어때요? 올라갔죠? 그죠? 여기서 다시 한번 또 그어볼게요. 추세선을. 자, 여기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다시 또 올라갔다가 저점, 고점은 어때요? 고점은 떨어졌죠? 그죠? 그 다음에 저점. 저점은 어때요? 올라갔죠? 예. 그래서 어때요? 헤드앤숄더죠? 음, 역 헤드앤숄더. 예, W 뒤집어 놓은 모양 역 헤드앤숄더. 여기서 어때요? 다시 또 상승이 나왔죠? 음, 이게 뭐 말한 대로 지금 가잖아요. 패턴이. 그죠? 일봉상 봤을 때 이제 그런 식으로 지금 패턴이 가고 있어요. 만약에 여기 저점에서 만약에 매수 들어왔다. 일봉상에서 만약에 스윙으로 간다. 예, 장기 뭐 하루 뭐 오버나이트 해가지고 뭐 장기로 갔다. 그러면 당연히 지금 저점 봐봐요. 저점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막 이만 구백삼, 구백사십삼이면 이만 천칠백팔십까지 온 거죠. 네. 그거를 말씀, 오늘 좀 말씀드리려고, 예, 지금 오늘 촬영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음, 아, 그리고 수익. 수익은 제가 이월 달에, 이월 달에 좀, 뭐랄까, 감기? 감기 뭐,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네, 해볼게요. 만약에 일월 달, 일월 달, 일월 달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볼게요. 한 이백만 원인가? 얼마더라? 아, 일월 달 좀 났구나. 아, 십이월 달, 십이월 달이 얼마 안 났어요. 십이월 달. 십이월 달이, 만약에 십이월 달. 십이월 달이, 십이월 달에 얼마 못했어요. 십이월 달엔 삼백사십. 뭐, 뭐 한번 털린 적이 한번 있죠. 네, 손절 못하고. 네, 이것 때문에 초반에 많이 좀 흔들렸죠. 예. 이게 뭘로 했었냐면, 오 분봉 안 하고 일 분봉을 했을 때, 그러니까 수익이 이거밖에 안 난 거예요. 그죠? 그러다가 이월 달에 다시 오 분봉으로 매매를 합니다. 일월 달, 일월 삼십일. 오 분봉을 했을 때 볼게요. 그죠? 어때요? 칠백칠십, 수익이 두 배죠? 그리고 손절은 많이 나지도 않았어요. 그죠? 이제 또 못하고, 뭐 감기인가? 하여튼 뭐 때문에 못했어요. 그래서 쭉 수익이 나다가 이 하루 이틀 까먹고 나머지는 다 수익. 이틀 빼고는 다 수익이에요. 예. 그러니까 오 분봉은 저는 오 분봉이 낫, 낫더라고. 오 분봉이. 아무튼 그렇습니다. 음.
다시 또 보면 차트가 또 올라왔죠. 저점 깨고 내려왔고 또 여기서 저점, 그 다음에 다시 또 올라갔다가 또 여기는 고점 또 내려왔죠. 여기서 다시 또 상승. 어때요? 이월 육일, 여기 이월 삼일, 삼 일 만에 여기 긴 꼬리가 나오죠. 그죠? 긴 꼬리 나오면서, 그쵸? 그래서는 그래서는 다 지워버릴게요. <laughs> 네, 그쵸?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게 지금 돌파를 했잖아, 어제는. 네, 이만 천칠백구십으로 종가 칠백육십삼. 네, 따이 갇혔어요, 어제 여기서. 그죠? 어제 하신 분은 알겠지만 여기서 갇혔어요. 박스. 네, 그래갖고 이거는 거의 좀 뭐랄까 하기 매매하기가 좀, 음, 좀 짜증날 패턴, 뭐 올라왔다 내려왔다 아마 그랬을 거야. 그러다가 돌파를 했죠. 그래서 오늘은 어때요? 오일선 위에서 시가 이만 천칠백육십사, 그러면 한 이 정도? 오일선 위에서 시작을 했죠. 그럼 내려오면 어느 정도? 이만 육백사십육까지 오일선 지지를 받을 수 있으니까 한 이 정도 내려오겠죠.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유념하셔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나중에 또 봬요. 그럼 안녕.